숫자는 언제나 진실을 말할까요? 요즘 뉴스나 에스엔에스를 보면 숫자가 정말 자주 등장합니다. 어떤 후보 오십이 퍼센트, 다른 후보 사십육 퍼센트, 지지율 격차 육 퍼센트포인트. 우리는 종종 이런 숫자만 보고 이미 결론을 내버리곤 하죠. 그런데 그 숫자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제대로 살펴본 적 있으신가요? 선거철이 되면 우리는 숫자로 말하는 세상에 들어갑니다. 지지율, 응답률, 오차범위. 그 숫자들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해석이 필요한 정보입니다. 모두가 말하니까 그게 맞는 것 같고 그게 대세 같고 그래서 그냥 믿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멈춰서 물어봐야 합니다. 예전에 친구들끼리 오늘 급식 어땠어? 하고 물었을 때 세 명이 다 맛있었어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오늘 급식은 모두에게 맛있나 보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 다른 반에서는 너무 짜다, 비린내 났다는 말이 나왔어요. 이때 깨닫게 되는 거죠. 몇 명 이야기만 듣고 전체를 판단하면 오해할 수 있겠구나. 여론조사와 같이 전 국민을 조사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일부만 뽑아 조사합니다. 우리는 이걸 표본조사, 샘플링이라고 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표본을 어떻게 뽑느냐입니다. 바로 표집 방식이 중요한 거예요. 표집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무작위 표집은 모두에게 뽑힐 기회가 갖도록 설계하고 이것은 수학적으로 가장 신뢰 가능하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편의 표집은 특정 기준으로 뽑는 건데요. 예를 들어 연락이 잘 되는 사람 기준으로 뽑는 거죠. 편향 가능성이 큰 편이죠. 그리고 수학은 이 표본에서 생기는 오차를 표본 오차로 계산하는데요. 예를 들어 천 명 정도를 대상으로 조사하면 통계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포인트 안팎의 오차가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표본에 무작위로 잘 뽑혔다는 전제 아래 가능한 이야기죠. 표본수가 많아지면 오차는 줄어들지만 오차를 절반으로 줄이려면 단순히 두 배가 아니라 네 배의 표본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은 사람을 조사해도 표본 자체가 왜곡되면 결과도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수학이 계산할 수 없는 오차도 있는데요. 그게 바로 비표본 오차예요. 예를 들면 질문이 유도적이거나 특정 시간대에만 조사하거나 사람들이 속마음을 감추거나 등등의 이런 오류들은 아무리 표본이 커도 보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짧고 단편적인 정보가 아주 빠르게 자주 반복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켜면 짧은 문장 하나, 숫자 하나가 수없이 노출되면서 마치 그것이 평균이고 대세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이건 잘못되었다기보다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 자체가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여론조사도 비슷한 구조예요. 조사 결과의 맥락보다는 숫자만 반복, 노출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그 숫자가 어떤 과정을 거쳐 나왔는지 함께 살펴보는 해석의 눈을 키워야 합니다. 수학은 정확한 수치를 보여주지만 그 수치의 의미를 어떤 맥락에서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우리의 시선에 달려 있습니다. 진실은 숫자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숫자 너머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키워야 하는 건 바로 그런 맥락을 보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을 우리는 비판적 사고라고 부릅니다. 비판적 사고란 무조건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숫자는 강력한 도구지만 늘 진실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 진실을 읽어내는 힘, 그게 바로 수학이 주는 시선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새로운 시선을 드렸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생활 속에 숨어있는 수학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